자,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다 같이 봉독하세요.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 안에서 사명의 축복을 받는 가정이 되자. 5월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늘은 교회들마다 어버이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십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자녀들이 친척들이 온다고 좀 빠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설교를 또 찍어야지 또 우리 교회 안 오신 분들도 듣고 또 우리 형제들도 들어요. 제가 우리 형제들 카톡방에도 이 설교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아직 교회 안 나간 형제들도 있고 그래서 자, 오늘 말씀 제목이 예수 안에서 사명의 축복을 받는 가정이 되자 그랬습니다. 선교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거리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선교고, 또 그것은 노방전도라고 하죠. 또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전도하는 축호 전도도 있습니다. 저희들 전도사 때 많이 축호 전도를 했어요. 아파트 가정마다 막 문을 두들겨 가지고 이렇게 전도를 했는데 그 방법이 사람 만나기는 제일 좋아요. 문도 안 열어준 집도 많이 있지만은, 자, 그래서 또 선교는 외국으로 선교사님들을 보내서 또 믿지 않는 그 외국, 그 오늘 아침에도 우리 바울 선교 봉사의 카톡방에 파라과이로 선교하러 가신 목사님이 계셔. 그래가지고 그 애들 뭐 음악을 가르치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사진을 좀 보내왔어. 제가 좀 보다가 지금 예배 시간이 다 돼서 제대로 안 봤는데 기도해 달라고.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서 이렇게 선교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으면은 제일 첫 번째로 내 가족부터 전도를 해야 됩니다. 내 가족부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사명을 반드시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만 예수를 믿고 좋다고 구원받았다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기뻐하는 동안에 진짜 내 가족 또 내 형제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그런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사망의 바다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그런 내 형제들에게 또 내 일가 친척들에게 정말 그들이 지옥불로 가지 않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우리가 그들을 주님께로 다 인도해야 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가장 큰 축복은 예수를 믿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우리가 이 세상 사는 것은 100년, 요즘은 100년, 100세까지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200세까지 사시는 분들은 없죠. 옛날에 구약시대 때는 뭐 900세까지 사신 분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100세 드신 분들 드물어. 그죠? 그래도 100세까지 사는 시대가 됐어. 전에는 이제 사람들이 일찍 죽었어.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한 60, 50 막 그때 많이 돌아가셨어. 왜 그랬냐? 사람들이 아파도 병원에를 못 가가지고 병원에는 지금은 조금만 아프면은 병원에를 다 가셔. 그리고 돈이 없는 사람도 다 병원에서 우리나라는 고쳐줘. 그러니까 조금 더 오래 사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세는 말씀하시기를 시편 90편 10절에서 보니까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70년 80년을 산다 할지라도 지나간 모든 세월을 돌이켜보면은 슬픔뿐이라고 그랬습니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는 돋는 풀 같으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서 보니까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인생이 이렇게 이 세상에서 잠깐 살다가 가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 보니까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면 100년이 훌딱 지나가요. 훌딱 지나가. 그거를 뭘로 표현을 했어요? 안개와 같다 그랬어요. 안개. 안개처럼 아침에 잠깐 안개가 피었지만은 햇볕이 나면은 싹 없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을 갖다가 안개와 같이 이렇게 안개 같다고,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4장 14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우리가 이 세상에 일생이 끝나면 영원한 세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영원한 영생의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에는 우리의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세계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곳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 생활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현빈이 아멘. 크게 해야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죽지만은 영원한 세계가 있다고. 예수님이 계신 그 하늘나라. 그죠? 오늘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이 보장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없어요. 예수를 안 믿는 것이 가장 불행한 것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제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 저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면은 가장 불쌍한 자라고 그랬어. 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물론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쉽지는 않잖아요. 주일날 교회 나와야 되고 또 참고 살아야 되고, 응? 전도해야 되고, 응? 오늘 저도 설교를 찍기 싫지만은 그래도 이 설교를 찍어 놓으면은 또 버릇 우리 또 응? 사이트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 응? 한 50분만 봐도 어디에요? 가만히 사이트에다 올려놓고 있으면은 누가 들어와서 보던지 봐. 그래서 50개, 100개, 뭐 200개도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서 말씀을 제가 찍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라고 제가 말씀을 찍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부부가 같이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 것이 가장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혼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자들이 교회를 나간 가정이 많아. 근데 어떤 가정은 또 남자분들이 먼저 교회를 나온 사람들도 있는데, 진짜 부부가 이 세상에서도 만나서 많이 살아야 한 70년 산다고 봐요. 근데 저 영원한 세계에 가서 영원히 살면 좋잖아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기 때문에 사람이 나눌 수가 없다고 그랬어. 마태복음 19장 6절에 보니까 이러한 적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그래서 이렇게 이혼한 가정들도 많고 그러는데, 이혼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왕이 만났으니까 우리가 저 영원한 세계까지 가서 같이 부부가 영원히 뭐 하나님 나라에 가면 또 결혼 생활을 하고 자녀를 낳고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이제 거기 가면은 믿음 안에서 서로 형제고 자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함께 사는 것이 좋잖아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은 분명히 부자가 지옥에를 갔어요. 예수를 안 믿어가지고. 근데 이 사람이 자기 형제들, 세상에 있는 자기 형제들 5명이 생각이 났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 형제들에게 가서 복음을 좀 전해줘가지고 자기 있는 그런 지옥에 오지 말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지만은 한 번 죽으면 소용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죽으면은 생각이 난다고 그랬어. 생각이. 내가 정말 살아있을 때 전도하지 못했던 그런 내 형제들, 내 또 친척들, 내 이웃들, 제일 내 형제들, 부모 형제가 생각이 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부모님들은 그래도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영접했어. 응?
우리 또 시어머니도 또 교회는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한 번 딱 모시고 가셨는데 아파가지고 우리 집에 제가 모셔다 놓고 예수님을 영접시키고 계속 예배 드려드리고 또 말씀을 전해주고 그랬더니 계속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셨어. 예수님을 영접하면은 성령님이 이 안에서 기도도 다 할 수 있도록 역사를 하십니다. 또 우리 친정 부모님도 다 예수님을 믿고 또 우리 친정 엄마는 새벽 예배도 10년 동안 빠지지 않고 열심히 다니시고, 응? 간이 안 좋아서 서울에 병원에 올라오시면서까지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성도들을 맛있는 찰밥을 해서 다 드리시고 또 병원에서 금식을 하라 해가지고 이제 혼수 상태에 들어갔는데 계속 기도하시더라고. 계속 기도하시더라고. 그래서 예수님을 확실하게 영접하고 천국 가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축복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고 또 부부가 함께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온 가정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예수 안에서 사명의 축복을 받는 것이 복이다 그랬는데, 자, 예수를 믿고 이제 우리가 다 교회 직분자가 되고 사명을 받으면 더 큰 축복이 되겠죠. 자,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 일꾼 되는 것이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가정은 작은 천국이라고 그랬습니다. 가정은 하나님이 복 주신 곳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가정은 항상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고 평화와 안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 가족입니다. 시편 128편 1절에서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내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라. 아멘. 자, 이와 같은 가족이 함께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영생에 우리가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를 정말 마른 막대기만 또 못하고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교회의 전도사로, 목사로, 또 장로로, 권찰로 직분을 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보니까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자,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죠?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사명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꾼으로 부름받는 사람은 이제 열심히 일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이 뭐요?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 그죠? 이제 제가 이제 수요일 날 여기 국제성모병원 앞에 진료받으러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새벽 이제 날이 따뜻해져서 아침에 새벽에 예배를 아침마다 드리고 이제 오전에는 제가 거기로 전도를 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시간 되신 분들은 그리 가서 같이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지 한 장이라도 남에게 주는 거예요. 주고 우리 엘림교회 나오라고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니라. 아멘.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정의 달 5월 달에 부모와 우리 형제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항정년 청년 부모님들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러면 꼭 이제 부모님한테 갈 때는 예수님 믿으시라고 가까운 교회에 나가시라고 그렇게 전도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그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쳤습니다. 가정의 달 5월 달에 우리가 부모 형제들에게, 남들에게도 전도를 해야 되겠지만 내 부모 형제들에게 전도하는 그런 달로 우리가 5월 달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가정의 달 5월 달 오늘은 이렇게 어버이 주일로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육신을 이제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육신을 이제 선물 받아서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내 부모를 공경하고 아버지, 우리가 부모에게 끝까지 효도를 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